안녕하세요, 이상한 쌤입니다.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서 구독자 이벤트를 한 번 더 하려고 하는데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하루일기 책을 신청하시는 분께 한 권씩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하루일기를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아래 영상 참고란에 적어져 있는 성함, 전화번호, 주소, 양식을 작성하셔서 메일로 보내주시면 집에 택배로 배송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미라클모닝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희망하시는 분께는 초대도 해드리겠습니다. 현재 10분 활동 중이고 참석률이 가장 좋으신 분 한 분을 뽑아서 매달 치킨 쿠폰도 드리고 있으니 희망하시는 분께서는 매일 보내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어났습니다. 현재 시간은 4시 28분입니다. 어우, 추워. 오늘도 30분 농땡이 피우다가 늦게 운동하러 왔고요. 현재 시간은 이제 6시 거의 다 돼가네요. <laughs> 오늘 아침입니다. 밥에 김 2개, 그리고 계란말이랑 한돈 고추장 불고기 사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양이 많죠? 아마 계란말이랑 고추장 불고기는 좀 남을 것 같아서 남으면은 점심에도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독서 시작하고요. 오전에 이제 이사 가야 돼서 이사 갈 짐들, 이사 갈 때 필요한 것들, 냉장고나 세탁기 이런 것들 주문하는데 시간 좀 쓰고, 그다음 현재 시간은 11시입니다. 이제 11시부터 1시 정도까지 책 읽고 점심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이 책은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이고요. 이 책에서 주장하는 내용이 동물의 그 유전자들이 집단에서가 아니라 개체로서 자신의 생존을 위해서 경쟁한다. 이러한 내용이 가장 주를 이루는 내용입니다. 오늘 점심이고요. 마열라면입니다. 요즘 열라면에 빠졌어요. 이게 마열라면. 맛있더라고요. 이기적 유전자 이제 읽긴 했는데 뒤에 부분이 좀 남아서 남는 거는 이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정도에 읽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6시 11분이고요. 앞에 보이시는 그 책장이 제가 3년 동안 읽었던 책을 꽂아둔 책장이거든요. 보통 1년에 한 7권, 8권 정도 책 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는 이렇게 있고, 제가 관심 있는 분야들이 첫 번째는 돈에 관심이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뇌과학이나 심리학 부분에 관심이 많습니다. 세 번째는 남성과 여성의 그런 본능에 관련된 진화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그런 것들에 관심이 많아서, 첫 번째로 만약에 돈의 투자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으시다면 월가의 영웅 굉장히 좋은 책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부의 추월차선, 그리고 켄피셔의 역발상 주식투자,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뇌과학이나 심리학 측면에서는 정리하는 뇌, 이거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돈의 심리학, 이것도 경제와 관련되어 있으면서 심리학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클루지, 이 책도 굉장히 내가 생각하는, 내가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 그런 것들 이유를 찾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 또 뭐가 있었지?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남성과 여성의 그 본능에 대해서 이해할 때는 욕망의 진화라는 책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 합리적 남자, 이 책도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조던 피터슨을 굉장히 좋아해서 조던 피터슨의 12가지 인생의 법칙이나 그 다음에 질서 너머, 이 책들은 사회 현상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진짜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그리고 뭔가 인생의 방향을 잡아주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줘서 이 책이랑 이 책이랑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진짜 여러분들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책 소개를 끝으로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